안녕하세요. 홈스타일리스트 시에나입니다. 오늘은 LG 디오스 오브제 컬렉션과 함께하는 인생주방 이벤트 두 번째 당첨자분의 집을 방문하게 되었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당첨 너무 축하드려요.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저 당첨될 줄 몰랐는데, 네.
혹시 이 이벤트에 지원하게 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저희가 예비 신혼부부예요. 그래서 이제 이 집이 곧 신혼집으로 바뀔 예정인데 식기세척기도 항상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저희가 아무래도 자가는 아니고 전세집이다 보니까 이거를 또 하부장을 또 시공을 하고 하기가 좀 부담스러웠는데 이벤트에서는 전세집도 참여 가능하다 그래서 불이 나게 신청을 하게 됐는데 운이 좋게도 당첨이 돼서 너무 좋습니다.
아, 저도 꾸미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아, 네.
<laughs> 그러면 현재 이 주거하는 공간에서, 부엌에서 어떤 점이 좀 불편하셨어요?
일단 아무래도 이거 식탁이 원래 이전에 있던 집에서 사용하던 식탁인데 일로 가져오다 보니까 이 공간에 딱 맞는 제품이 아니고 식탁이 좀 크다 보니까 밑에 하부장이 있어서 하부장 열고 닫기가 너무 불편했어요. 그리고 이쪽 공간 같은 경우에도 뭐 조리 가전들도 있고 뭐 빨래 수납하는 것도 있고 청소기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조금 통일감도 없고 좀 지저분해 보이기도 하고 그랬었어요. 저희가 요리를 해먹고 만들 수 있는 그런 가스레인지나 인덕션 있는데, 저희가 사실 가스레인지를 여기 여자친구가 많이 안 좋아해가지고 인덕션 1구짜리를 꺼내가지고 쓰고 있어요.
그러면은 추후에 꾸며질 공간은 어땠으면 좋겠다, 뭐 어떤 분위기였으면 좋겠다 하는 게 있을까요?
일단 보시다시피 저희 주방이 뭐 상부장, 하부장, 그리고 상판들도 다 하얀색 뭐 대리석이나 이런 색깔이기 때문에 너무 하양하양한 분위기여서 포인트가 될 만한 색상이 하나씩 들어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식료품을 보관할 수 있는 그런 팬트리 같은 창고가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런 장이 따로 없다 보니까 이런 수납장에다가 뒤죽박죽 다 섞여 있어가지고.
현재는 아래에다 보관 중이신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두 분의 요청사항에 맞춰 스타일링 작업을 하는 동안 클레이민트 색상의 식기세척기와 인덕션을 설치했습니다. 하부장이 규격장인 경우 이렇게 쏙 빼서 식기세척기를 넣으면 되기 때문에 설치가 간편합니다. 꺼내둔 하부장을 보관만 해둔다면 나중에 이사가야 하는 경우에도 간단하게 원상복구가 가능하다고 해요. 가구장을 짜야 하거나 타공이 필요한 경우에도 직접 기사님이 진행을 해주시고 또 필요한 경우 외부 업체도 연결해 주신다고 합니다. 인덕션의 경우 구조상 타공이 어렵다면 이렇게 전용 케이스를 활용하여 상판 훼손 없이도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이제 LG 디오스 오브제 컬렉션의 아름답고 편리한 주방가전 3종과 제가 추천하는 가성비 좋고 실용적인 주방 꿀템들을 함께 소개해 드릴 텐데요. 로망과 실용성 모두 잡은 전셋집 주방 인테리어 하는 법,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집 꾸미기.
우선 주방 공간입니다. 너무 하얗기만 했던 주방에 민트색의 식기세척기와 인덕션을 설치해 주어 공간에 색감을 더해 주었어요. 인덕션은 집들이와 같이 동시에 여러 음식을 요리해야 할 때도 3구 터보 모드가 가능해 빠른 조리가 가능하고 3400W 초고화력으로 가스레인지보다 조리 시간이 2.6배 빠르다고 해요. 여러 집들이 요리를 준비하느라 한눈 팔다가도 일시 낮춤 버튼으로 한 번에 화력 조절이 가능해 안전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게다가 용기별 효율 지수를 체크할 수 있고 효율이 좋지 않더라도 고효율 용기처럼 빨리 조리가 가능하게 도와주지만 전기료도 낮아 부담되지 않는다고 해요. 다음은 식기세척기인데요. 깨끗하게 설거지하기 힘든 기름기 있는 음식들도 강한 물살과 국내 유일 100도씨 트루스팀으로 식기의 유해세균을 제거할 수 있어 안심되고 설거지할 시간에 둘만의 취미 시간을 보낼 수 있어 좋다고 해요. 스마트 선반 시스템으로 다양한 높이와 종류의 식기들을 효율적으로 넣을 수 있고 3중 트루 건조로 식기의 작은 물기까지 뽀송하게 제거 가능하다고 합니다. 식기세척기가 생겨 싱크대에 있던 식기 건조대는 싱크플레이트로 바꿔주어 그릇을 잠깐 올려두거나 주방 보조 선반으로도 사용 가능해 싱크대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식기세척기 아래에는 브릭 컬러의 스트라이프 패턴의 주방 러그를 깔아주었고 같은 색감의 체크 패턴의 긴 러그를 옆으로 두었어요. 상부장에는 접시꽂이, 밥그릇 정리대, 컵 정리대 등을 활용해 더 꺼내기 쉽게 해주었어요. 또 와인잔 거치대를 활용해 와인잔들을 정리해 주었습니다. 싱크대 아래쪽에는 길이 조절할 수 있는 선반을 두어 더 효율적으로 짐을 보관할 수 있게 하였고, 하부장에 쌓여서 꺼내기 힘들었던 후라이팬들은 팬에 따라 길이를 조절할 수 있는 정리대를 활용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접이식 스툴을 배치해 위쪽에 손이 잘 닿지 않는 곳에서도 활용할 수 있게 했어요.
집 꾸미기.
원래 정리가 잘 되지 않았던 냉장고 옆 공간은 건희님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말한 팬트리 공간으로 꾸며주었는데요. 기존에 갖고 계시던 전자레인지와 에어프라이기 대신 LG 디오스 오브제컬렉션 광파 오븐으로 바꿔주고 이에 딱 맞는 사이즈의 렌지장을 두었습니다. 아래에는 광파 오븐과 밥솥 등 가전을 보관하고 위에 선반장에는 식료품들을 보관해 공간을 더 효율적으로 활용하실 수 있게 해주었어요.
이 광파 오븐은 요리를 잘 하지 못하는 초보 신혼부부들에게도 쉽게 요리를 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해요. 띵큐 앱을 통해 레시피를 바로 광파 오븐으로 전송할 수 있어 복잡하지 않고 쉽게 맛있는 요리를 만들 수 있어요. 저희가 직접 해보니까 되게 편리하고 신기하더라고요. 특히 스팀 기능이 있어 퀄리티 있고 제대로 된 오븐 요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결혼을 하면 함께 자주 식사를 하게 될 텐데 앞으로도 광파 오븐으로 다양한 요리에 도전하고 연말 홈파티 때 근사한 요리를 만들어 보고 싶다고 해요. 추가적으로 식료품들이 보이면 지저분할 수 있어서 압축봉을 활용해 가리개 커튼을 설치했는데요. 커튼이 끝까지 내려오면 조금 답답해 보일 수 있어 길이가 살짝 짧은 걸로 골라주었어요. 그리고 저녁에는 팬트리 안쪽 공간이 어두울 수 있어서 건전지형 센서 등을 부착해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냉장고 옆에 있던 쓰레기통은 분리수거가 가능하도록 3단으로 교체해 주었는데요. 아래에 바퀴가 달려있어 꺼내기 쉽고 하나씩 들어 버릴 수 있어 좋아요. 다음은 다이닝 공간인데요. 주방 공간과 다이닝 공간을 조금 더 분리해주기 위해 모루유리에 우드 파티션을 두었어요. 그리고 옆으로 베이킹 그림이 그려져 있는 포스터를 붙여주어 분위기를 연출해 주었습니다. 기존에 있던 사이즈가 안 맞았던 큰 테이블은 거실로 옮기고 두 명이서 식사할 수 있는 사이즈의 원형 테이블을 놓아주었어요. 하얀색이 아닌 버터색으로 골라 조금 더 따스한 느낌을 주었고 의자는 원형 테이블에 맞춰 동글동글한 디자인으로 화이트 우드로 조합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원형 테이블 위쪽으로는 다이닝 공간이라는 느낌을 더 주는 펜던트로 조명을 교체해 주었는데요. 톡톡 튀는 코랄 색상으로 공간에 포인트를 줍니다.
집 꾸미기.
오늘은 LG 디오스 오브제 컬렉션과 함께 꾸민 인생 주방 스타일링을 보여드렸는데 어떻게 보셨나요? 전월세에 사시는 분들도 이번 영상을 참고하셔서 더욱 편리하고 실용적인 라이프를 보내시길 바랄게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